Chapter 20. 어린 왕자는 긴 여행 끝에 한 정원에 도착했어요. 그리고 그곳에서 무려 5,000송이나 되는 장미들을 보았습니다. 그 순간 어린 왕자는 깊이 놀랐습니다. 내 별에 있는 꽃은 세상에서 유일한 줄 알았는데, 하지만 이곳의 장미들은 그 꽃과 너무도 닮아 있었죠. 마음이 조금 무거워졌습니다. 그 장미들은 그저 평범해 보였지만 그동안 어린 왕자가 자신의 꽃을 위해 기울였던 모든 시간과 마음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. 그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의 꽃은 이 많은 꽃 중 하나와 똑같을지도 몰라. 그러면 내가 가진 건 대단한 게 아니었나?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알 수 없는 아픔이 피어올랐습니다. 그건 사랑과 헌신이 만들어낸 무게였고, 그만큼 자신의 별과 꽃이 특별하다는 증거이기도 했죠.
생텍쥐페리는 이 장면을 통해 사랑은 희귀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존재를 위해 기울인 마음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5,000송이의 장미가 피어있는 정원 속에서도 어린 왕자가 진정으로 아낀 꽃은 오직 자신의 별에 있는 그 한 송이였죠. 왜냐하면 그는 그 꽃을 위해 시간을 쓰고 대화를 나누고 가시의 의미를 이해하려 노력했으니까요. 이 장면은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. 당신이 아끼는 사람이나 꿈은 그 자체로 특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오랫동안 지켜왔기 때문에 특별한 건 아닐까요? 그리고 곧이어 어린 왕자는 이 깨달음을 안고 여정을 계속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